안녕하세요. 고인물입니다. 오늘은 크루세이더 킹즈 삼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최적화 빌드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모든 능력을 영으로 해주시고 나이도 영 살로 해주세요. 나이 조절만으로 육십칠 포인트를 아낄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이제 특성을 넣어줄게요. 가장 필수적인 특징들을 넣어줄 거예요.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천재 반반한 팔팔한 이렇게 세 가지를 갖고 시작하는 것과 천재, 반반한 건강한 순수혈통을 갖고 시작하는 방법입니다. 일단은 팔팔한을 넣으면 딱 사백 포인트가 차요. 하지만 저는 건강한과 순수혈통을 넣는 것을 선호합니다. 순수혈통은 인게임에서 얻기가 하늘의 별 따기이기 때문이에요. 여기서 이제 삼백구십 포인트가 차는데요. 그냥 능력을 조금 찍고 시작하거나 사이드라는 좋은 특성을 갖고 시작하는 것이 있어요. 사이드는 백 퍼센트 유전이 되기에 갖고 있으면 나쁠 것 없죠. 하지만 초과된 십오 점을 메꿔야 해요. 일단 무난한 외다리를 달아주고 십 점은 유전이 되지 않는 나쁜 특성으로 때워야 합니다. 자, 딱 사백 점을 맞추었습니다. 이제 게임을 시작해서 제가 특성을 이렇게 고른 이유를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시작하면 바로 결단창으로 이동해서 혈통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. 유전자가 훨씬 좋아지는 것인데 초반부터 띄울 수 있어서 좋은 것이지요. 이렇게 가슴이 웅장해지는 화면이 나오고 혈족의 아버지가 됩니다. 지금까지 크루세이더 킹즈 삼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꿀팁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